안녕하세요. 말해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불안한 마음을 다스리는 법과 생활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불안의 원인은 다양하고 사람마다 다르지만 보통 다음과 같은 심리적, 신체적, 환경적 요인들이 작용한다고 합니다. 불안의 심리적인 원인으로 과거의 경험에서 오는 트라우마나 실패 경험, 상처 등 미래에 대한 걱정, 불확실한 상황, 결과에 대한 두려움에서 불안함이 생기며 완벽주의적인 성격으로 인한 것과 자존감 부족으로 인해 자신을 믿지 못하고 늘 불안해한다고 합니다. 불안의 신체적 원인은 뇌와 몸의 생리적인 반응에서 비롯되며 자율신경계 과활성화로 인해 불안할 때 몸은 싸우거나 도망가라 모드로 들어갑니다. 심장 두근거림, 근육 긴장, 호흡 가빠짐, 담 이런 반응들이 나타나며 이건 몸이 실제 위협이 있다고 잘못 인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또한 호르몬 불균형으로 인한 스트레스 호르몬, 만성 스트레스 시 수치가 높아져 불안을 유발하며 갑상선 호르몬으로 인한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있는 경우 불안과 유사한 증상, 심장 두근거림, 불면, 초조함이 생긴다고 합니다. 몸에 이상을 느끼면 바로 검진을 받고 원인을 찾는 게 중요하겠습니다. 불안한 마음을 없애는 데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. 첫 번째로 불안할 때는 심호흡을 천천히 깊게 해보세요. 예를 들어 4초 들이마시고 4초 멈췄다가 6초 내쉬기입니다. 이렇게 몇 번만 해도 마음이 차분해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불안할 때 생각을 멈추는 방법은 생각을 억지로 안 하려고 하기보다 생각의 흐름을 바꾸거나 끊는 기술을 쓰는 게 효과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불안한 생각이 시작될 때 머릿속으로 또는 작게 소리내어 멈춰 라고 말해보세요. 시각적으로 상상해도 좋아요. 정지 표지판이나 빨간 불 신호를 떠올리는 식으로. 그런 다음 생각을 다른 곳으로 돌립니다. 지금 보이는 것, 냄새, 소리 등 감각에 집중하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.
불안할 때 생각을 종이에 써서 버리기인데요. 머릿속 생각을 종이에 다 써버리세요. 걱정, 감정, 상상 전부. 그리고 그 종이를 찢거나 구기거나 불에 태우는 상상을 해보세요. 이건 내 생각일 뿐이고 현실이 아니다라고 자기 자신에게 말해주는 것도 좋다고 합니다. 불안한 생각이 들 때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세요. 이 생각이 100% 사실이야. 이 일이 실제로 일어날 확률은 얼마나 되지? 내가 통제할 수 있는 부분은 뭐지? 비합리적인 걱정에 논리적으로 접근하면 생각 흐름이 멈추고 정리가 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 불안함을 없애는 방법은 몸을 움직이기인데요. 가벼운 산책, 스트레칭 또는 운동은 불안을 줄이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. 특히 걷는 건 생각을 정리하는 데 효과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불안을 없애는 방법. 마지막으로는 명상 또는 마음 챙김과 믿고 이야기할 사람에게 털어놓기인데요. 잠깐 눈을 감고 지금 이 순간에만 집중하는 연습을 해보세요. 유튜브나 앱도 활용하면 좋습니다. 혼자 끙끙 앓는 것보다는 누군가에게 말하는 것만으로도 많이 가벼워질 수 있을 것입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꾸벅.